복식 호흡은 아랫배를 이용한 호흡 방법으로 흥분을 가라앉히고 심신의 안정을 찾아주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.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. 한 손을 배꼽 위에 올립니다. 배의 움직임을 손으로 느끼면서 숨을 천천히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숨을 천천히 들여 마셔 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이제 그 상태에서 숨을 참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제 몸에 힘을 빼고 5회 반복하겠습니다. 숨을 천천히 들여 마셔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이제 그 상태에서 숨을 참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제 몸에 힘을 빼고 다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십니다. 하나, 둘, 셋. 이제 그 상태에서 숨을 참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제 몸에 힘을 빼고 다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십니다. 하나, 둘, 셋. 이제 그 상태에서 숨을 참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제 몸에 힘을 빼고 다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십니다. 하나, 둘, 셋. 이제 그 상태에서 숨을 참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제 몸에 힘을 빼고 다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십니다.
하나, 둘, 셋. 이제 그 상태에서 숨을 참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제 모든 근육의 긴장이 풀리고 몸이 나른해집니다. 마음의 고민이 사라지고 몸과 마음의 편안함이 전신에 스며듭니다.